선생님, 저 구, 구 번.
구 번도요? 네, 해볼게요. 자, 일단 오 번부터 해볼까요? 오 번. 그림같이 엑스와이 평면에서 대전 입자가 반지름이 서로 다른 원궤도를 따라 운동한다. 세기가 각각 비원, 비투로 균일한 자기장 영역에서, 자, 자기장 영역 일, 이의 경계는 정사각형이다. 입자가 점 P를 지나 다시 점 P로 되돌아올 때까지 각 영역에서 운동하는 시간은 이에서가 일에서의 아홉 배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자, 그러면 뭘 얘기를 하면 되냐면, 자, 일단 여러분들 걔가 각 구역에서 원운동하는 이유는 자기력이 뭐 구심력의 역할을 해주는 거잖아요.
예.
자기력식 R분의 응? 큐브이비가 뭐랑 같다? 구심력 R분의 엠브이제곱이랑 같다. 그럼 R이 어떻게 나온다? 큐 B분의 엠브이 형태로 표현이 되잖아요. 여기서 V 대신에 뭐 T분의 이 파이 R을 집어넣고 정리하면 T가 뭐가 나와요? Q B분의 이 파이 M이 나온다고요. 그런데 영역 일하고 영역 이를 지날 때 동일한 물체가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요게 다 같은 값이에요. 영역 일에서나 이나. 그러면 자기장의 세기는 뭐에? 자기장의 세기는 주기하고 반비례 관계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맞아요? 그런데 지금 영역 일에서 이에서가 일에서 아홉 배라고 얘기했으니까 영역 이에서의 시간은 뭐예요? 몇 주기입니까? 영역 이는 사분의 삼티가 몇 개 있어? 두 개 부분 있는 거잖아요. 그치? 그럼 이분의 삼 티 투가 뭐라고? 이분의 일 티 원보다 몇 배 크다? 아홉 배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라고요. 맞지요? 그러면 뭐라 쓸 수 있어요? 티 투는 티 원의 삼 티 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 그럼 뭐 지금 구하라는 게 뭘 구하라는 거예요? 비 투분의 비 원을 구하라는 건데, 근데 자기장하고 뭐하고 주기는 반비례 관계니까 뭐라고 이거는 티 원분의 티 투로 구하면 되잖아요. 티 원분의 티 투는 얼마가 된다? 삼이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 번의 답은 삼이 됩니다.
어,
칠 번 보러 갈게요. 칠 번. 칠 번을 보시면 자, 이렇게 삼십 도인 빗면에 large M짜리가 달려 있고요. 여기에 도르래가 있고 여기에 또 도르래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여기 small m짜리가 두 개가 매달려 있고요. 자, 도르래도 질량이 있다고 주어졌어요. 움직 도르래 얘도 얼마라고? 이분의 일 M짜리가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일단 방향부터 따져봐야 되는데 요 빗면 아래로 내려가는 힘이 얼마인지 따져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지? 빗면 아래로 가는 건 뭐예요? 엠지 사인 삼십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요 장력이 지금 뭐라고? 장력 두 개가 얘를 잡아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요 장력 두 개가 곧 이티가 여기 T. 근데 지금 뭐라고? 엠지. 일단 마찰이 없을 때 한번 따져보자고요. 사인 삼십. 마찰이 없는 상태에서 정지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고. 자, 요게 정지했다 가정하면 얘는 뭐라고 써야 돼요? 이티, T가 두 개가 있잖아요. 빼기 뭐라고? 이분의 오엠지가 이런 상황이라고. 그럼 어떤 게 더 큰지를 따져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다 여기가 이티니까 여기다 뭐를 곱해가지고 이를 곱해가지고 따져보면 지금 엠지하고 지금 여기다 이를 곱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엠지가 나오는 거고 얘는 얼마야? 이분의 오엠지죠? 근데 이게 어떤 게 큰 거예요? 지금 문제에서 줬잖아요. 문제에서 줬죠? large M이 삼 엠보다 큰 거죠? 그럼 요게 더 큰 거란 말이에요. 그죠? 맞아? 그래서 얘는 어느 쪽으로 내려간다고? 마찰이 없으면 빗면 아래로 내려간다고. 그럼 마찰이 있는 거니까 여기서 빗면 위쪽으로 뭐가 마찰력이 있다는 얘기인 거죠. 맞아? 그럼 이걸 뭐라고 써야 돼요? 여기서 요 식을 빼기 F는 영이라고 쓰면 되고요. 맞아요? 요거는 그대로 쓰면 되겠죠. 이티 빼기 이분의 오엠지는 얼마다? 영이다라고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치? 요거 가지고 정리하면은 뭘 구할 수 있다고? 마찰력 F를 구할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여기다가 이를 곱한 다음에 더하면 t가 날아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놓고 정리하면 F값이 얼마가 나온다고? F값이 이분의 일 large M 빼기 사분의 오 small m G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일 번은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어느 쪽으로 내려가는지 먼저 마찰이 없다는 조건 하에 따져보시고, 그러면 내려가는 쪽 반대쪽으로 마찰력이 작용할 거 아니야, 그지? 그래놓고 운동 방향 쓰면 되겠고요. 이 번은 일 번 문제에서 동일한 마찰력이 일정하게 작용한다고 할 때 질량 small m의 물체 하나를 제거하면 가속도의 크기는 어떻게 되겠는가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문제 풀 때는 조심할 게 뭐가 있다고? 얘를 하나 날린대잖아요. 얘를 하나 없애버리면 얘는 어떻게 될까? 빗면 아래로 내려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예. 근데 여기가 움직도로래가 있어요. 그럼 얘가 움직이는 거하고 얘가 움직이는 게 동일한 시간 동안에 같다 다르다? 다르다고. 민재야? Large M이 많이 움직이냐? Small m이 많이 움직이냐?
네.
자, 이 물체를 내가 일 미터 들어 올릴 거예요.
네.
민재야? 그럼 나는 이 줄을 몇 미터 당겨야 될까?
이, 이,
몇 미터? 안 들려!
이, 이 미터예요.
저게 이 미터 움직이는 거죠?
이,
그럼 보라고 그림. Large M이 많이 움직여? Small M이 많이 움직여?
아,
Large M이 더 많이 움직이죠? 그럼 얘의 가속도가 이에이라고 놔야 되는 거고요. 얘의 가속도, 얘를 A라고 놓자. 얘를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음,
얘의 가속도는 얼마가 된다고? 이분의 일 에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맞아요. 저래놓고 운동방정식을 쓰면 돼요. 자, large M에 대해서 써볼까요? Large M에 대해서 뭐라고 쓸 수 있어요? Large 엠지 사인 삼십 빼기 마찰력 F 이때니까 빼기 T 다시는 large M 곱하기 A 라고 쓸 수 있겠죠? Small m에선 뭐라고 써요? Small m에선 small m이야. 이거 전체 한 방에 가자. 이분의 삼 엠이라고 얘기하자고. 이분의 삼 엠짜리 갖고 얘기를 해보면 장력 두 개가 있잖아요. T 다시 T 다시 빼기 뭐라고 써요? 이분의 삼 엠지. 이게 뭐라고? 이분의 삼 엠 곱하기 이분의 일 A라고 쓰면 되겠죠?
음, 음,
맞아. 요거 정리하면 풀면 돼요. 그래서 뭘 구하면 된다? A를 구하면 된다. 맞아. 그래서 운동방 이건 되게 좀 까다롭죠? 까다로워. 이 문제는 되게 어려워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결하시면 된다라는 거. 이렇게 운동 <clears throat> 움직 도르래가 있을 때는 문제가 되게 까다롭기 때문에 한 방에 운동 방정식은 거의 못 풀어요. 그러니까 각각 따로따로 꼼꼼하게 하나씩 쓰시면 되고요. 자, 칠 번은 그렇게 답은 얼마예요? A 값이 얼마가 나온다? 삼 small m 플러스 팔 large 분의 사 small m G가 나옵니다. 예, 계산해보면 자, 그래서 칠 번 해결했고요.
에이호.
구 번
아하.
죽일까? 자, 구 번 해보겠습니다. 구 번.
자, 구 번은 자, 일단 구 번은 여러분들 구 번에 일 번 사인 값하고 코사인 값은 그냥 구할 수 있잖아요. 그지? 요건 그림만 그릴 줄 알면 돼. 중심 연결해가지고 삼각형 그리기만 하면 돼. 그러면 사인 알파가 얼마가 나온다고? 오분의 삼이 나온다는 걸 쉽게 확인할 수 있고요. 코사인 알파가 얼마가 나온다는 걸 오분의 사가 나온다는 걸 쉽게 확인할 수 있다고. 자, 그 다음에 뭘 구하라고 하냐면 A와 B 각 측면 사이에 작용하는 수직항력은 얼마인지를 구하랍니다. 그 A와 B 사이에 서로 밀어주는 힘이 얼마냐고. 그걸 뭐라 물어보는 뭐라, 뭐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럼 일단 A는 A가 받는 힘이 몇 개가 있냐고 생각하는 거야. A. A가 받는 힘은 몇 개 할까요? A가 받는 거. 아, A가 받는 힘은 몇 개냐고. A가 받는 힘은 B가 떠받치는 힘이 있을 거고 뭐가 C가 떠받치는 힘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 다음에 중력. 그러니까 몇 개가 있을 거라고? 세 개가 있을 거라고. 여기서 C가 떠받쳐주는 힘이 있을 거고요. 여기서 B가 떠받쳐주는 힘이 있을 거고, 그다음에 여기 뭐가 있다고? 중력이 있을 거라고. 질량 얼마짜리지 이거? 구 엠짜리죠? 예. 구 large 엠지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 딱 보니까 엔에이하고 엔비는 각도상으로 딱 어떻게 사이즈가 똑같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지? 다를 이유가 하나도 없어. 그럼 뭐라 쓸 수 있어? 수직에 대해서 쓰게 되면, 수직에 대해서 요 라인을 잡을 때 여기가 알파였잖아요. 그죠? 그러면 N에 A, 엔비하고 엔씨가 똑같은데 그게 뭐야? 지금 문제에서 N이라고 줬잖아. 맞아? 그럼 뭐라고 돼 있다고? 수직에 대해서 쓰게 되면 수직에 대해서 R점이 영이다라는 걸 쓰게 되면 뭐라고 쓸 수 있어요? N 뭐 코사인 알파 곱하기 이 빼기 구 엠지가 지금 얼마나다? 영이다. 그래서 수직으로 R점이 영이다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뭐라고 쓸 수 있냐고. N 곱하기 코사인 오분의 사 곱하기 이가 구 large 엠지니까 얼마라고? N은 팔분의 사십오 large 엠지.
엠지.
뭐라고?
네.
엠지래.
네.
저이씨.
안녕하세요.
전지호?
네.
어, 넌 말하지 마.
네.
음, 영상에 아주 이상한 목소리가 나오는 게 거슬릴 것 같아.
이상하면 시끄러워요.
뭐래냐 쟤.
이상하면 치과 가요.
이사하면 치과 가야 된대요.
또 때려요.
재밌어요.
치과 가게 만들어줘? 어? 속된 말로 강냉이 턴다고 하지. <laughs> 자, 삼 번. 아따. C가 수직인 벽면으로부터 받는 수직항력을 또 구하래요. C가 벽면으로부터 받는 거. 자, 그런데 C 입장에서는 C 입장에서는 받는 힘이 몇 개가 있냐면 C 입장에서는 일단 저기서 떠받쳤던 거 있잖아요. 요거 엔씨라는 거. 요건 C가 A를 떠받치는 힘이었잖아. 그럼 똑같이 A가 C를 밀어주는 힘이 있겠죠. 그 다음에 뭐가 있다고? 요렇게 우리 지금 구할 거 벽이 밀어주는 힘 수직항력이 있을 거고 중력이 있을 거고요. C의 질량은 얼마짜리래요? 사 엠짜리라고 했나? 어, 사 엠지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바닥이 떠받치는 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이걸 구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건 뭐야? 간단하게 뭐만 따져주면 수평만 따져주면 그냥 간단하잖아요. 그죠? 그럼 수평 방향의 힘이니까 우리 이 값은 일 번에서 구했단 말이에요. 요 값이. 네, 저게 똑같은 거니까. 그럼 요게 요거의 요 성분하고 요게 어떻게 사이즈가 같은 거잖아. 그럼 끝났다고. 그럼 끝났다고. 어디가 알파였어? 여기가 알파였네? 그럼 뭐라고 써요? 우리가 일 번에서 구한 그 A와 C 사이에 서로 눌러 밀어주는 작용하는 힘, 거기에 사인 성분이 뭐랑 같다고? N 다시랑 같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얼마라고? 팔분의 사십오 large 엠지에다가 오분의 삼을 곱한 게 N 다시라고. N 다시는 얼마 나온다고? 팔분의 이십칠 large 엠지가 나오겠죠. 그래서 구 번은 저렇게 해결. 십 번. 십 번. 덥다. 아, 어저께 그저께 일요일 날이지. 아니, 십 년 만에 족구를 했어. 족구를.
네.
이,
그래서 이게 다치신 거예요?
족구. 이거는 그래서 다친 건 아니고 족구 하면서 그 무슨 야외 닭백숙 먹을 때 뜨다가 딘 거야.
아,
<laughs> 족구하고는 전혀 상관없고 족구를 그 십 년 만에 했는데 아, 내가 딴 건 몰라도 족구는 좀 하거든.
와우.
근데 늙긴 늙었나 봐. 몸뚱이가 안 가. 야, 저거는 당연히 어? <laughs> 안 가. 와, 씨. 오랜만에 하니까 기분은 좋긴 했는데 음, 나이가 많이 먹었다는 느낌. 그래서 족구하고 장소 자체가 백숙 또 열심히 또 술도 먹었지. 근데 그 모임이 당구 동호회 모임이었거든. 일 년에 한 번 야유를 한대. 난 동호회 가입한 지 이제 삼 개월째거든. 근데 가서 당구 동호회니까 또 어디? 구장 가, 동구, 뭐야, 당구장 가가지고 다시 또 어, 먹고 집에 갈 사람 가고 당구를 쳤지. 일곱 게임을 쳤어. 그리고 끝나고 또 술 한 잔 먹고
이
많이 먹었지 일요일날. 근데 어제 자전거가 약간 트러블이 생겨가지고 친구가 와서, 친구가 나한테 그 자전거를 판 친구거든. 고쳐주고 등등등 해가지고 트러블이 생겨가지고 걔가 와서, 걔는 서울 살고 난 인천 사는데 어, 걔는 접이식 자전거라서 지하철 타고 그 와가지고 어쨌든 놀자고 해서 온 거야. 간단하게 한 삼십 분 보고 또 당구 치러 갔지. 걔가 당구가 좋아하니까 당구 치고 그리고 집에 갔어. 힘드니까. 근데 집에서 음, 저녁 먹으려고 하는데 친구한테 연락이 온 거지. 어, 약속 있냐? 아니. 나와? 오케이. <laughs> 그래가지고 어제 둘이서 어우, 둘이서 다섯 병을 나눠 먹었죠, 소주를. 음.
아?
와, 멋있다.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 아주 그냥 몸뚱이에서 열이 아주 그냥 몸에서 어, 열심히 알코올을 태우고 있나 봐. 어. 알코올 태우면 뭐가 생겨요? 화학 시간 안 배웠나? 안 배웠어? 숙취의 원인이 되는 물질?
뭐였지?
어, 알코올이 산화되면 알데히드, 어, 어, 알데히드, 어, 그런 거, 그치?
알데하이드.
어. 포말데히드는 아니고요. 포말데히드 생기면 죽어요. <laughs> 아세트알데히드가 생기고요. 그 아세트알데히드가 숙취를 일으키는 거예요. 기분 나쁨, 소화불량, 두통 뭐 이런 것들 다 그것 때문에 생기는 거야.
알고 지켜봐.
술 많이 먹고 아빠 엄마가 어, 뭔가 안 좋은 건 다 그것 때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결국은 산화되면 뭐야, 아세트산으로 바뀌어요. 아세트산으로. 뭐 쓸데없는 얘기하고 있죠. 술 먹었고.
맛있어요, 술?
뭐가요?
술 맛있어요?
하이볼 뭐지?
자, 술은 여러분들 술은 술 자체가 맛있으려면 그건 내공이 생겨야 돼요.
이거 아니
근데 어느 정도 먹다 보면 맛있는 술들이 있어요. 먹을 만한 술들. 근데 알코올 자체는 워낙 써서 술 자체가 맛있긴 드물어요. 근데 먹다 보면 그 쓴맛에 익숙해지면 맛있는 술들이 있어요. 입맛에. 근데 술은 술 자체, 술만 먹는 사람 봤어요? 아니죠.
안주.
술이 맛있으면 술만 먹어도 돼요.
근데 술만 먹는 사람은 없잖아요. 여러분들 맛있는 안주를 먹기 위해서 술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술 빼고 나머지를 같이 곁들여 먹잖아? 얼마 못 먹어요. 진짜로. 물하고 뭐가 뭐가 와씨 못 먹어요 얼마. 술하고 먹잖아요? 계속 먹어요.
아,
배불러 술 먹고 먹잖아요? 계속 먹어요. 장난 아니게 먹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땐 술 먹는 거 아니에요.
아,
술만 먹으면 돼요. 뭐 술 자체의 열량이 얼마다 그건 일도 아니야. 술 먹을 때 술만 먹는 인간이 어디 있어? 술 먹을 때는요 여러분들 그래서 <clears throat> 좋은 안주 먹으려고 술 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 그래. 보통 네, 좋은 안주. 근데 어렸을 때는 돈이 별로 없으니까 좋은 안주 먹고 술만 먹잖아, 그지? 그러니까 금방 취하고 어, 날아다니고 등등등 하는 게 그런 이유인 거고요. 좋은 안주를 먹기. 그러니까 좋은 안주를 오랫동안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술하고 같이 먹으면.
아이고.
술 자체는 별맛 없어요. 근데 어느 일정 시점이 지나면 술 자체도 먹을만해요. 술 자체도.
아유,
여러분들 양주 비싼 것들 있잖아요. 위스키. 하, 목넘김이 부드럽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따로따로 먹으면 몰라요. 매일 먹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근데 비교해놓고 먹으면 확실히 달라요. 비싼 게 잘 넘어가요. 아 진짜로. 똑같은 사십 도인데도 그 숙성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 달라진다 하는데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비싸서. 자, 십 번. 십 번을 보면 여학생이 줄을 잡고 정지해 있다라고 했는데 여학생의 질량은 large M이고요. 의자의 질량은 small m이라고 합시다. 그럼 large M짜리가 받는 힘은 총 몇 개인가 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large M짜리가 받는 힘은, 자, 줄을 잡고 줄을 당기고 있대요. 그걸 장력이라고 합시다. 자, 그랬을 때 기본적으로 뭘 얘기를 해야 돼? 어.
네.
얘가 받는 힘은 일단 뭐 있어요? 장력 있겠죠, 맞아? 네? 장력. 줄을 당기면 얘도 어떻게 될 거라고? <clears throat> 작용을 할 테니까. 또 뭐 있을 거야? 의자가 얘를 떠받치는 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맞아? 그 다음에 또 뭐도 있을 거라고? 중력도 있을 거라고. 요 세 개가 다 더해서 얼마가 된 거야? 영이 된 거잖아요, 그죠? small m짜리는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small m짜리는 요거에 반작용이 있을 거 아니에요. 떠받치는 반작용. 그 다음에 의자 자체가 지금 뭘 받고 있어요? 장력을 받고 있는 거잖아. 그치? 의자에도 어느 쪽? 위쪽으로 줄에서부터 장력을 받고 있을 거라고요. 그 다음에 얘 뭘 받을 거고? 중력을 받을 거고. 그럼 요거 T 플러스 N이 뭐랑 같은 거고 large 엠지랑 같은 거고 T가 N 플러스 뭐가 된 거야? small 엠지랑 같은 거잖아요. 그죠? 그럼 더하면 뭐가 될 거예요? N이 날아갈 거잖아. 그래서 T가 이분의 일 large M 플러스 small 엠지가 나올 거고요. N이 이분의 일 large M 빼기 small 엠지가 나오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각각 따로따로 하나씩 꼼꼼하게 식을 써주면 큰 문제 없이 풀어낼 수 있다라는 것. 자, 이 번. 역성의 줄을 당기는 힘을 증가시키면, 아, 그러겠지. T가 이거보다 크면 어떻게 될 거야? 얘는 올라갈 수 있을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 번 당연한 얘기고, 삼 번 문제는 뭐예요? 원숭이하고 주, 바나나가 질량이 똑같대요.
음,
그럼 바나나가 먹을 수 있겠냐라는 거거든요.
네.
먹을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 논리적으로 얘기해 보세요. 논리적으로.
바나나가 떨어져요.
저, 저,
바나, 바나나가 떨어져요?
원,
줄을 바나나가 떨어져. 여기서 바나나가 떨어진다는 얘기 갑자기 줄에서 떨어져 나간다 이런 얘기하면 안 돼. 그거는 요행이고, 그거는 말 그대로 운이 있어야 되고, 평상시에 아니면 전생에 착하게 살고 등등등 온 우주가 나를 도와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거 없는 거야. 자, 줄을 놨어.
원숭이가 줄에서 내려가면 바나나가 떨어지니까 먹을 수 있어.
지호야?
네.
나랑 얘기해.
안녕하세요.
이 새끼. 아우, 나 어제 술 많이 먹었다니까. 내가 어? 훅 날릴 줄 어떻게 알아, 주먹을. 안녕하세요, 주씨.
얼마나 드셨어요?
뭐, 아까 뭘 쳐들었어요. 아까 다 기껏 다 얘기했더니 다시 또 얘기하라네. 깔까 저거.
몇, 몇 병인지 말씀 안 하시잖아요.
다섯 병 둘이 나눠 먹었다고 했잖아.
아, 에이.
저이씨, 어디 갔다 왔어 저. 자, 얘 안 돼요. 여러분들 동일한 줄에 연결이 돼 있고 질량이 똑같죠? 그럼 내가 줄을 당기면 어떻게 됐다는 얘기가 동일한 크기의 장력을 누가 받을 거라고? 똑같은 질량을 가진 바나나가 받을 거잖아. 그지? 그래서 얘네들 어떻게 된다고? 동일한 가속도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자, 줄을 놨어. 나도 자유낙하. 아, 내가 아니지. 원숭이도 자유낙하, 바나나도 자유낙하. 간격이 벌어져 안 벌어져? 안 벌어진다.
딱 약간 줄을 잡아서 감속을 좀.
야, 점프했어. 옆으로 날아갔어. 이딴 얘기 하지 말고.
약간 줄, 줄을 좀 잡아서 감속을 시키면. 너도 감속돼. 아니 너래. 원숭이도 감속되잖아.
줄을 감아요.
어, 똑같다니까 기본적으로. 이거 운동방정식 써보시면 동일한 조건 가지고 어? 둘의 가속도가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오케이?
응.
자, 그래서 먹을 수 없습니다. 줄을 타고 올라가든 줄을 타고 내려오든 줄을 놓든 불쌍한 원숭이는 예, 못 먹어요.
주로 놓으면 먹을 수 거 아니에요?
어디서 먹어?
어, 땅으로 떨어지니까
바닥에서 뒤져서 먹을래?
영원상.
줄을 감으면 되는 거야.
응?
최후의 만찬일 수도 있죠.
죽고 나서 땅에 떨어져, 어, 땅에 떨어지고 나서 아, 죽기 직전에 까먹는다?
어.
아씨, 슬픈 얘기인데 갑자기.
오이. 먹고 죽은 귀신은 때깔이 좋다.
못 먹어요 근데. 응? 까면서 뒤질걸? 까지도 못하겠다 야.
껍질채로 먹으면 되죠.
줄을 감으면 되는 거야.
아니 되게 높은 곳에 떨어져 뒤지기, 어, 뒤지기 아픈데 거기서 바나나를 먹고 있겠다고?
그때도 감독해서 너무하네.
야씨, 그런 의지를 가지고 있다고? 자, 십일 번.
응?
그만 떠들어.
아, 머리카락 이거
십일 번.
뭐야?
십일 번은 뭐하러 지금? 야, 십일 번엔 답에 다 써있잖아. 뭘 지금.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뭐야? 일정한 전류 그럴 때 발열량과 전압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고 싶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럼 일정한 전류니까 얘네들 뭘 얘기해야 된다고? 직렬 연결해야겠죠? 그럼 요 실험 장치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꾸미고 두 개를 직렬 연결해 주고요. 여기다 뭐 전압기 하나 연결해 주고 그 다음에 뭐 전류기 하나 연결해 주고 전원장치 그려주면 실험 목적에 맞게끔 그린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일정한 전류가 흐르고 얘네들의 뭐 전압을 비교할 수 있는 거잖아. 그래놓고 여기서 온도계에 들어가서 생긴 열량, 온도 변화 확인하면 발열량과 온도 사이, 전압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는 실험 장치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뿌리
자, 십이 번 해볼까요? 십이 번. 자, 십이 번은 그냥 우리 이렇게 그냥 노멀한 문제들은 여기가 예, 이렇게 나왔는데 요거를 수직 항력이 지금 얼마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중력 자체를 벡터 분해하면 빗면 날아가는 방향으로가 엠지 사인 세타가 되고요. 빗면을 수직으로 누르는 게 뭐라고? 엠지 코사인 세타가 되는데 저 수직 방향으로 날짜의 영이니까 이 라인으로 똑같이 뭐가 있다고? 수직 항력이 있어. 요 사이즈가 둘이 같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지? 그렇게 풀면 되는데 정면에서 봤을 때 면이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면에서 봤을 때 요렇게 요렇게 그렸을 때 요 면을 보면 이렇게가 지금 뭐가 있는 거라고? 수직 항력이 있는 거라고. 저 수직 항력을 뭐 한다고? 벡터 분해를 한다고 다시.
음.
그럼 요 면이 요 면이 만들어내는 이 면이 얘를 떠받치는 힘은 이거고 요 면이 얘를 떠받치는 힘은 요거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럼 요 n 다시는 뭐라고? 루트 이분의 일 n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맞아? 그런 마찰력을 몇 개를 받는 거야? 두 개를 받는 거야. 그 면으로부터. 그럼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오이
엠지 사인 세타
칠사
빼기
이,
운동 방정식을 쓰면 뭐라고 쓸 수 있어요? N 다시가 N이 요거니까 엠지 코사인이니까 N 다시는 마찰력은 뭐라고 쓸 수 있지? 뮤 N 다시 곱하기 이라고 쓰겠죠? 면 두 개로부터 받는 거니까 그게 뭐라고? small m 곱하기 A라고 쓰면 예, 가속도를 볼 수 있겠네. 맞죠?
이.
맞지? 예, 그래서 숫자 집어넣고 계산하시면 돼요. 그러면 십이 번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와.